안녕하세요, 나은이요. 오늘 나은이가 어디 왔냐면 서문시장. 아까 아빠가 여기 찍어줬을 텐데 제가 오늘 서문시장에 온 이유는 바로 나은이의 고향에 왔기 때문이야. 고향이 어디냐? 대구입니다. 나은이의 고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구에 왔는데 우리 서문시장을 맛있는 맛집을 찾아가려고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잔치국수랑 납작만두 맛있대요. 납작만두랑 그리고 그거 떡볶이, 호떡. 아유, 지금 배 너무 고파요. 아침에 사과 하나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진짜. 사람이 많대. 하필 맛집이야. 아, 그래서 큰일 났다 지금. 에휴. 할머니랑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할머니는 먼저 앞에다 앞장서고 있죠. 엄마 저기 있고 이제 곧 이제 도착했어요. 아. <laughs> 나 이빨 끼고 있는데.
아, 이빨 끼고 있어.
아, 나 교정기 빼야겠어. 맛볼게 너무 많아 지금. 호두과자도. 어머머, 어머 맛있겠다. 어머머머. 뭐 여기 엄청 맛있는 오뎅 또. 헉! 빨간 오뎅. 맛있겠다. 어머머머머, 어머머.
이야, 맛있어 보인다.
생활의 달인. 오. 근데 좀 매워 보이긴 해요. 그래도 맛있어 보이긴 한다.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심심하니 맛있다고.
아, 나 진짜 구경할 게 많다.
아주 많아. 여기 근데 겹치는 것도 있어. 겹치는 것도 많아.
그러니까. 그런 거 아직
우와, 이거 아이스크림. 당고? 여러분, 저희는 지금 납작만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게 엄청 여기 서문시장에서 유명한 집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납작만두를 먹고 우리 호로로, 우리 그거 잔치국수나 납작만두도 사람이 많고 잔치국수도 맛집이라고 해요.
잔치국수?
이거 납작만두, 유부전골, 냄비 우동, 유부동 음료수, 생만두, 유부전골, 냄비 우동. 오! 아, 우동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
우동 하나, 떡볶이 하나, 납작만두 두 개야.
우동은 냄비 우동, 유부우동 뭐 할까요?
유부우동이야.
근데 또 맛있어 보여.
떡볶이.
우리 젓가락.
너 매울 것 같은데?
괜찮아. 물 저기 있더라고. 어!
뭐냐고 이거. 에휴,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지.
엄마 덜어줄게. 아, 네.
안 맵죠.
납작만두 포장도 되나요?
구워드릴까요? 생걸로 드릴까요?
진짜 안 매워. 엄청 빨갛거든요? 안 매워.
하나는 안 돼요.
네, 알겠어요. 와서 먹을게요.
약간 떡은 쌀떡인 것. 이건 쌀떡인 것 같아. 두꺼운 거 봐요. 아무튼 맛있어. 납작만두 먹을 건데 제가 납작만두 먹어본 적이 없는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거든요. 진짜 납작해. 어머머. 맛있어. 대구하면 납작만두가 유명한 것 같은데 제가 어릴 때 먹어보고 기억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먹으면 맛있어요. 맛있다. 막 우동.
당면에 여러 가지 양념 버무려놨어요. 하나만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풀국수 먹어야 진짜 맛있다. 풀국수 추천합니다. 떡볶이, 유부동, 납작만두 추천. 세 세트 추천.
으아!
왜?
입에 다 묻었어.
와야 되는데 조각이 안 들고 와가지고 지금 다시
어.
안 보여.
가지러 갔거든. 아, 들다가 오세요.
계산은 다 하고 갈게요.
예, 예.
<laughs>
깼다.
호떡, 호떡 포장.
어머.
자,
와.
으아! 오.
꿀 안 나죠?
물 아직 안 나왔어? 응.
요요요요요요, 나도.
음.
꿀 나지?
그래, 오케이.
아, 똑똑해 뭐야? 아,
예쁜데? 이 색깔이 예쁘다.
진짜.
됐다. 이 정도는 그냥 이 정도는 여기 맞지?
아이브. 와, 아이브 키링이 또. 대박.
여기요?
호딱빈 하나 할 거야.
이 색이랑 또
핑크?
핑크?
아니고?
민트? 어, 민트.
민트.
응. 응.
예쁘다.
할 거야?
응. 두 개 샀어요. 하나 흰색, 하나 민트색. 아니, 많이 고민했는데 민트색 했대. 핑크색도 했으면 예쁘겠다.
맞아.
잔치국수 집에 왔고 이거 아까 산 거 핀 이거 맞아요. 예쁘지? 오늘 지금 잔치국수 3개 시켰습니다. 얼른 먹고 싶어. 섞어 섞어.
아, 그 멀리서도 일부러 여기 오더라.
멸치 맛이 엄청 많이 나죠.
그 할머니들 여기 국수가 맛있다고 진짜로 거기라고.
맛있다.
맛있다?
면 좀 맛있다.
엄마도 여기 오랜만이다.
너도 타야 될 거야.
대구에 있는 서문시장에 와봤는데 일단 나의 고향을 말해서 좀 속이 시원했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오늘 맛난 거 먹었잖아. 납작만두랑 떡볶이랑 우동이랑 또 뭐 먹었어? 잔치국수 먹었잖아. 호떡도 먹고 주스도 먹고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서 지금 배가 빵빵해졌고요. 일단은 서문시장 너무 커요. 구경할 게 너무 많은데 재미도 있고 좀 힘듦도 있었지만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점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시면 구독 꾹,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